네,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주식공장장TV에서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글로벌 증시, 또 국내 증시, 어떠한 또 희망과 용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을지 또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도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미국, 유럽, 호주 할 것 없이 각국의 패키지 부양책을, 그것도 슈퍼 부양책 패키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규모의 경기 부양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증시가 아직까지는 약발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특히 오늘 국내 증시가 큰 폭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양시장 모두 5%가 넘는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미국의 슈퍼 부양책입니다. 기존 어떤 그 규모보다 2배 이상 증가를 한 2,500조, 우리나라 돈으로, 그죠? 2조 달러인데요. GDP, 미국 GDP 약 10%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이, 그쵸. 여당과 야당이 합의를 못했죠. 그래서 일단, 불가능하진 않을 겁니다. 아무래도 계속 조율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데 이제 기간이 좀 지연된다라는 그런 리스크 때문에, 자, 이런 엄청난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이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나스닥 선물도 현재 3%가 넘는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미국 어떠한 증시도 지지라인 구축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그런 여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미국뿐만이 아니고 독일도, 그죠? 독일도 약 1,500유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0조 원 정도 되고요. 영국도 약 490조 원, 스페인은 GDP 20% 정도가 되는 2천억 유로, 호주도 GDP의 10% 육박하는 1,890억 호주 달러, 이 정도의 막대한 그런 유동성을 갖다가 경기 부양책으로 쓰겠다. 그래서 각국의 지금 어떤 강력한 경기 부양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만, 금융시장은 좀처럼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일단은 여러분들 증시의 바닥이 어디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판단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죠? 물론 변동성이 있어요. 변동성이 좀 잦아드는 시점에서 우리가 바닥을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변동성이 워낙 심한 그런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뿐만이 아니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오늘 올랐다고 해서 기뻐할 것도 아니고 오늘 떨어졌다고 해서 슬퍼할 그런 상황도 아닙니다만, 지금은 아무래도 글로벌 어떤 금융시장의 안정의 핵심은 앞서 말씀드린 어떤 유동성 정책, 경기 부양책 이런 부분이 얼만큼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집행이 되느냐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그렇죠. 치료제가 얼마나 빨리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등장을 하느냐로 인해서 막연한 어떤 공포심리, 두려움 이런 부분을 해소시키는 그런 어떤 심리적 안정이 더욱더 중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국내 증시, 특히 이 바이오 의학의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셀트리온이 오늘 장 마감 후에 서정진 회장이 2차 온라인 간담회가 있었죠. 그렇죠? 항체 치료제가 얼만큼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 개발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이 기대감이 많이 반영이 됐었죠. 상당히 열악한 그런 금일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셀트리온 삼형제라고 할 수 있는 셀트리온 제약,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상당히 돋보이는 시세를 좀 보여줬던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15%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또다시 17만원대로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의 이런 항체 치료제가 얼만큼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고요. 상당히 좀 중요한 시점에서 좀 늦은 감은 있습니다. 그죠? 치료제가 벌써 글로벌 제약회사는 지금 진행 중이고 임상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와중에 셀트리온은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 상당히 빠르게 진척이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미 그죠? 항체 의약품은 성공을 했기 때문에 검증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술 수준이요, 거의 글로벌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가 셀트리온, 다른 기업도 아니고 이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거는 기대감이 좀 남다를 것이다. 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오늘 얼만큼의 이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약발이 먹힐 수 있을지, 또 그 다음에 투자자들한테 심리를 어느 정도까지 좀 끌어올려 줄 수 있는지 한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린 대로 각국의 슈퍼 부양책, 그 전에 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지난주에 그쵸? 미국과 통화스왑 체결을 했었죠. 이 부분 잠깐 다뤄드렸었는데요. 지난 2000년도 후반의 금융위기 때와 지금의 어떠한 차이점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과거 통화스왑은 그죠? 근본적 금융위기 가능성 해소 차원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 통화스왑은 규모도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번 현재 사태가 금융위기로까지 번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한 수준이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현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도 20원이 넘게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좀 크게 오르긴 했습니다만, 글쎄요, 지난주에 어떤 환율폭을 그 상승폭이 제한될 수 있을지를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한미통화스왑 체결이 주는 의미에 대해서도 한번 우리가 곰곰이 되짚어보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셀트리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 항체라는 말 어려운 말이에요. 그렇죠? 항체란 말, 항원이란 말, 뭐 항체, 항원, 반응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우리가 좀 들었는데요. 저도 뭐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뭐 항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많이 듣긴 합니다만, 그죠? 항체를 알기 전에 항원이란 말 우리가 많이 듣습니다. 우리 인체로 들어오는 독소, 뭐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세균 같은 거 우리가 이제 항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근데 이제 항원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항체가 형성이 된다 그래요. 이거 이제 항원을 갖다가, 그렇죠. 비활성화시키는 어떠한 그런 단백질, 물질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영어로는 antibody예요. 그죠? 항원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항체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는데요. 이때 글로불린이라고 하는 물질, 그러니까 면역 관련 단백질이 형성이 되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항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항체가 이 바이러스라든가 항원, 이 독소, 세균 물질을, 그죠? 활성화되지 못하게 이렇게 결합을 해서 비활성화시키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하는데, 거기 보시는 것처럼 항체는 이게 Y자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항원하고 결합하는 부분이 굉장히 다릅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항체의 종류도 다양합니다만 항원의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에 항원에 맞는 항체를 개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게 퍼즐 조각처럼 딱 맞춰지지 않으면 반응을 안 해요. 그러니까 비활성화를 못 시킨다라는 것이죠. 결합하지 못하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항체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항원, 이 어떤 독소, 이 세균, 바이러스를 갖다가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여기에 퍼즐에 맞는 항체가 개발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쉽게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만약에 혈액형 A형이 모자라, 예? A형이 모자라는데 같이, 그러니까 그 퍼즐이 맞는 A형만 혈액, 그 뭐라 그래요? 헌혈을 할 수 있죠. 그죠? 다른 건 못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맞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항체를 개발해서, 그렇죠? 지금 셀트리온이 하고 있는 일이 이거고요. 치료제가 이런 원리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항체 치료제라는 것이 특히 셀트리온이 상당히 진전된 독보적인 기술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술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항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항원과 퍼즐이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안 맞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셀트리온이 오늘 보도한 내용으로 서정진 회장이 간담회를 한 내용을 봐서는 지금 어디 단계까지 와 있냐면 세 번째 단계까지 와 있어요. 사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확진자 중에서 회복한 환자의 혈액을 채취를 합니다. 그죠? 채취를 해서 그거를 이제 항체 후보 유전자 집합체를 구축을 시켜요. 여러 가지.
그래서 후보를 선별하죠. 치료 항체 후보. 이 후보만 벌써 300개를 갖다 선별을 했다 그래. 지금 현재 여기까지 와 있는 단계거든요. 지난 2월부터 진행을 했으니까 지금 약 한 달 좀 넘은 그런 단계에 굉장히 초스피드로 지금 현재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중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보통 여러분들 이 정도의 300개 후보 물질을 갖다가 선별을 하려면 통상 한 3개월, 6에서 한 6개월 정도가 소요된다 그래요. 근데 지금 3주 만에 한 달도 안 된 그런 상태, DNA 추출 이후부터 3주 동안에 지금 이 정도 항체 후보 300개가 넘는 후보를 지금 현재 개발 단계에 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뭐라 그럴까, 항체 치료제 개발 중에서 핵심 어떠한 단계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이후에 이제 뭐 4번 단계, 뭐 5번 단계, 6번, 7번 이제 결국 치료제 생산까지 이제 다양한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만, 이제 셀트리온은 7월 말에 인체에 투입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임상 단계까지 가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지금 현재 초스피드를 내고 있습니다. 물론 빠르게 하는 게 무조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죠? 치료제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뭘 만드는 어떤 제조가 아니라, 그죠? 인체에 투입을 해서 그죠? 병을 낫게 하는 치료제를 만드는 그런 어떠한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스피드도 중요합니다만, 그렇죠. 효과가 또 안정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수 있죠. 자, 일단 뭐 300개 후보 중에서 치료 효능이라든가 또 이런 항체의 특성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해서 검증 과정을 또 거치겠죠. 그죠? 그래서 최종 항체를 갖다가 선정을 할 겁니다. 특히 이제 셀트리온 자체의 기술, 그죠? 그래서 이 기술을 통해서 세포주도 개발을 하고 또 생산도 진행을 하고 또 파트너 CMO까지 지금 준비를 해놨다라는 그런 얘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최대한 어떤 시점, 사안이 굉장히 심각하고 굉장히 또 긴박한 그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스피드를 내서 앞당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셀트리온은 이미 항체 의약품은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검증을 받았어요. 그죠? 기술은 거의 글로벌, 그죠? 이름 있는 글로벌 제약회사, 글로벌 바이오 업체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셀트리온만의 안정적이고 독보적인 그런 항체 개발을 분명히 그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이제 그 확진자 중에서 또 회복한 환자들, 더 많은 회복 환자들의 그 혈액 DNA 샘플을 확보해서 슈퍼 항체를 개발하는 걸 또 착수한다는 얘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슈퍼 항체라는 게 뭐예요? 그쵸? 다양한 어떤 질병들, 감기, 독감, 여지껏 치료하기가 좀 어려웠던 그런 바이러스까지 한꺼번에 우리가 좀 치료를 할 수 있는 슈퍼 항체를 확보하는데 좀 착수를 했다 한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좀 기대를 걸어볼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나 만약에 이제 최종 치료 항체가 선정이 되면 이 항체가 가지는 어떤 특성, 백신과 유사한 효과에도 우리가 또 주목을 하고 있다. 그죠? 이런 평가를 좀 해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백신의 목적이 뭐예요? 그렇죠. 체내의 항체의 생성이에요. 그죠? 그래서 치료용 항체를 투여를 하게 되면 백신하고 유사한 어떤 예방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여러분 셀트리온 하면 뭐가 또 생각납니까? CTP27이라고 하는 독감 치료 항체가 있잖아요. 그죠? 예전에 CTP27 개발 과정에서 이 항체를, CTP27 항체를 마우스한테 투여를 하니까 예방 효과까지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치료 항체를 개발한 프로세스와 과거에 CTP27 독감 치료 항체 개발 과정에서 나왔던 이러한 어떤 기술을 접목시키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죠? 이번 치료제는 치료제를 떠나서 백신의 기능까지도 담당할 수 있는, 그죠? 예방 효과까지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치료 항체 개발 프로세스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외에도 진단 키트도 좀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빨리 진단할 수 있는 그런 키트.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키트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진단 키트도 개발에 착수를 해서 지금 거기 프로세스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유럽 사용 인증부터 해서 또 미국 또 식약처 허가까지 지금 5월 이후로 계속해서 빠르게 진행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뭐 어떻게 보면 좀 실망스러울 수도 있어요. 아, 뻔한 얘기를 했구나. 또 셀트리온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어떠한 이런 개발 관련해서 이렇게 발표를 또 서정진 회장이 직접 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감의 피력일 수도 있고요. 또 굉장히 두려워하는 이런 공포 심리를, 그렇죠, 좀 회복시켜주고 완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저는 의미가 굉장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주가의 흐름도 여러분 보시면 셀트리온이 오늘 15% 가까운 그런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뭐 차트의 흐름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뭐 큰 의미를 가져다주는 그런 모습은 아니었어요. 이제 최근에 시장 흐름과 관련해서, 그렇죠, 추세가 이탈이 되었다가 오늘 상승으로 추세가 제자리에 돌아왔습니다. 뭐 장중에는 20%가 넘는 이 무거운, 그죠? 시가총액이 이게 20조가 넘는 이 무거운 이런 종목이 장중에 20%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정상적인 시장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죠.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셀트리온하고 또 지금 바이오의 시가총액 1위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잖아요.
제가 이제 3월 초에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한 방송을 하면서 시가총액이 사실 뭐 삼성의 어떠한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런 말씀 드렸어요. 그 당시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약 32조인가 31조인가 됐었어요. 시가총액이. 그죠? 그리고 셀트리온이 22조, 23조, 지금 현재와 좀 비슷했었어요. 그러니까 한 10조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 과연 물론 이제 삼성의 브랜드 파워도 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어떠한 그 투자에 대한 회수 기간이 오래가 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 10조나 차이가 나는 게 분명히 그러면 둘 중에 하나다. 첫 번째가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고평가되었거나 아니면 셀트리온이 저평가되었거나 둘 중 하나다. 자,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더 도망가지 않으면 셀트리온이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 시총 차이를 줄일 수 있다. 그죠? 근데 오늘 보시면 무너졌다가 오늘 양봉으로 이렇게 또 거래량도 굉장히 많았어요. 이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오늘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투자들은 조금 실망감을 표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시간의 거래에서 지금 약 3%, 4% 정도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오늘 누가 매수를 했는지 이렇게 보니까 외국인 투자가 들어왔어요. 그죠? 어떤 외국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이제 규모가 굉장히 커요. 60만 주가 넘는 매수가 외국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60만 주. 오늘 거래량이 셀트리온 거래량을 보니까 660만 주입니다. 그죠? 660만 주인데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에요. 최근 6개월 통틀어 제일 지금 차트에 보이는 거래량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이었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중에서 절대 다수가 외국인 매수였다. 60만 주. 지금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니까 60만 주로 좀 나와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60만 주 이상 셀트리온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온 걸 이렇게 제가 한번 훑어봤더니 20만 주가 가장 많았었고요. 최근 들어서. 그죠? 1월달 들어서부터 해서 통틀어서 20만 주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작년 연말까지 넘어가더라도 60만 주 가까운 그런 매수세는 전혀 없었습니다. 수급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물론 이 치료제가 정말 효과가 있느냐 아니면 얘보다 먼저 나오는 치료제가 더 뭐라 그럴까요? 뭐 시장에서 반응하는 그런 부분을 더 긍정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하더라도 셀트리온이 장 마감 후에 자신있게 서정진 회장의 목소리를 빌어서 자신있게 이 치료제, 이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발표를 했다라는 것 자체는 그죠? 자신감을 넘어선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내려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수급도 의미 있는 거래량과 함께 의미 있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좀 그렇죠. 우리가 달리 한번 해석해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물론 지금 강세장이 아니고 굉장히 어려운 힘든 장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셀트리온뿐만이 아니고 오늘 셀트리온 제약은 거의 상한가 수준의 29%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고요. 강조를 많이 해드렸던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상승폭은 많이 둔화가 됐습니다만, 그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장중에 연중 최고가를 기록할 정도로 대량 거래가 나오고 오늘 뭐 6.5%로 끝나긴 했습니다만 장중에 15%가 넘는 그런 어떤 상승세를 기록을 한 것이 상당히 좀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셀트리온 삼형제를 오늘을 계기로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 본질은 더 지나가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죠? 이게 정말 시장에서 얼만큼의 돈이 될지, 또 얼만큼의 상업화가 될지, 그게 또 목표했던 7월까지 될지 가능 여부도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그죠? 그러나 오늘 이러한 시장 환경에서 자신감을 표출했다라는 점, 거기에 또 호응을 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폭발을 했다라는 점, 거기에 또 호응을 해서 외국인들이 60만 주가 넘는 매수를 오늘 한꺼번에 매수가 몰렸다는 점도 이 셀트리온에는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를 해볼 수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도 지금 현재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9조 정도 됩니다. 조금 밀렸어요. 그죠? 30조가 넘었었는데 29조로 밀려내려온 반면 셀트리온은 그렇죠. 크게 빠졌었다가 지금 22조 원대로 다시 한번 올라와서 지금 약 한 6조, 7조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 10조 정도 시가총액 차이가 났었는데 지금 한 3조 정도를 줄여놨다라는 것이죠. 물론 삼성바이오가 더 주가가 더 올라와서 벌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상황으로 본다면 셀트리온이 간격을 좁히는 그런 어떠한 타이밍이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립니다. 쉬운 장세가 아니고 굉장히 어려운 장세입니다만, 여러분들, 글쎄요. 지금 여러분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종목을 지금 사서 손실을 만회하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뭐냐면 자칫 잘못 타서 무리수를 둔다면 엇박자를 탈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장세예요. 그죠? 이럴 때는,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 외출하지 말라고 지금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죠? 접촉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쓸데없이 괜히 한번 손실을 줄여보자 보고자 해서 괜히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조금 엎드려서 안정이 올 때까지는 조금 좀 액션을 좀 자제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셀트리온 관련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바이오, 셀트리온 제약 같은 이런 종목군들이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부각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글쎄요, 좀 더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라든가 환경 또 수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긍정적으로 좀 바꿔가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또 여기에 또 이어져서 우리 투자 여러분들이 조금씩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어떤 모멘텀들이 조금씩 조금씩 또 생겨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공격적으로 뭐 우리가 매수를 하고 또 뭐 더 내일 더 빠진다고 매도 이렇게 쉽게 매매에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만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점에 여러분들 희망을 좀 계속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희망의 메시지 또 냉정한 여러분들 판단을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